아, 기행이안 된다 지금. <laughs> 어, 정말. 짜증이 받네 아, 아, 아. 이거. 이안 된다, 나는. 아. 아빠. <laughs> <빡빡. 웃음> 또 이거 못, 먹는다 맨날. 잘려네 맨날 이거다. 실패지. 아, 또못 빠진다. <laughs> 잠깐만. 남는 거? 음. 어, 아니, 아니. 2점. 어우 필요 없네. 응. 나 알겠네. 무슨 소리야, 아직 몰라. 아, 조졌네. 저기서 아, 미쳤다. 아, 고도 있다, 자띠리리띠어아 아, 잠만 다가. 방자탕이 너무 삼각. 아, 치갈 응. 때만. 내가 선이었나? 그럼 응. 안 치지. 에도잼일에 진행 응. 못 시켰다. <laughs>